안녕하십니까. 기사퍼스트 강사 권우석입니다. 자, 알고리즘 이제 산업기사 기출 6번째 시간이고요. 숫자 입출력 유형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문제는 우리가 이제 이전 시간에 선택정렬 배웠었잖아요. 그죠? 자, 선택정렬의 그 개념이 약간 응용되어서 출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조금 어려워요. 설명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2012년 1회 때하고 2015년 2회 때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임의의 1차원 배열에 6개 숫자를 입력하고 하나씩 0인지 비교 판단하고, 자, 0인 경우에 0 이전의 숫자는 역순으로 출력하라. 자, 이렇게 설명 나오는데 이게 좀 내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답을 채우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문제가 출제가 되었느냐. 뭐 완벽하게 복원은 되지 않았지만은 순서도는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뭐 새로운 유형인데요. 뭐 새로운 유형이라 하더라도 알고리즘이란 이 과목 특성상 이제 강의만 잘 들으시면, 이해를 하시면은 새로운 유형이 출제가 된다 하더라도 풀 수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이런 문제요. 임의의 1차원 배열에 6개 숫자를 입력을 하고 하나씩 0인지 비교 판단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차원 배열에 데이터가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어요. 10, 20, 30, 0, 40, 50이라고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장되어 있으면은 데이터를 첫 번째 데이터, 두 번째 데이터, 세 번째 데이터, 네 번째 데이터 이런 식으로 각각의 데이터를 뽑아내서, 그죠? 자, 그 데이터가 0인지 아닌지 판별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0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씩 0인지 아닌지 비교 판단하는 겁니다. 판단해서 0인 경우에는 0 앞에 있는 이 데이터들을 역순으로 출력을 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10, 20, 30이잖아요. 10, 20, 30을 30, 20, 10으로 출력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 자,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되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쭉 0이냐 아니냐 비교 판단하겠죠. 자, 비교 판단해서 0인 경우에, 자, 이 인덱스의 값, 그러니까 이 위치의 값이 4잖아요. 그죠? 자, 4면은 네 번째에 있는 데이터는 아닙니다. 네 번째 이후의 데이터들은 그대로 출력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대로 출력을 하고 이 4라는 값에서 마이너스 1을 해서 이 이전의 데이터들에 대해서 역순으로 출력을 하면 됩니다. 역순으로 출력을 할 때는, 자, 첫 번째 값이고 이게 마지막 값이죠. 자, 첫 번째 값하고 마지막 값하고요, 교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교체하면은 30 그리고 10이 뒤로 가잖아요. 그쵸? 그리고 가운데 값은 그대로 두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가운데 값을 찾아서 왼쪽에 있는 값, 오른쪽에 있는 값, 왼쪽에 있는 값, 오른쪽에 있는 값, 왼쪽에 있는 값, 오른쪽에 있는 값. 자, 이런 식으로 서로 교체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인덱스의 값이 왼쪽에는 1씩 증가가 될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값은 1씩 감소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서로 교체, 교환, 그러니까 temp 함수를 이용을 해서 교체를 할 겁니다. 자, 한번 디버깅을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물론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정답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지우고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문제를 풀면 가장 좋겠죠. 가장 좋고요. 만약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문제가 완벽하게 복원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설명하는 내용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 순서도만 보고 답을 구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디버깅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데이터를 이렇게 받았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디버깅을 해보겠습니다. S라는 변수, T라는 변수, temp라는 변수가 있네요. Temp라는 변수는 교체할 때 사용이 되어 있구나. 그죠? 교환할 때 사용이 되어 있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고, 자, temp라는 변수가 어디에 사용이 되었습니까? 여기 사용이 되었네요. 자, temp 나오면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게 이런 식으로 교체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3번의 답은 쉽게 여러분들 찾을 수가 있어요. Temp가 들어왔다는 얘기는 교체를 의미를 하는 거죠. 교환을 의미를 하는 거고, 분명히 세 개의 처리문이 나올 거고, 처리문이 연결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3번의 답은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S라는 변수, T라는 변수는 배열의 첨자 역할을 할 겁니다. 배열의 첨자 쭉 내려보시면은 T라는 변수가 여기 있고, 그 다음 여기 또 T라는 변수가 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S라는 변수하고 T라는 변수는 배열의 첨자, 1차원 배열의 첨자 역할을 하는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변수에 대한 간단한 분석, 뭐 여러분들 쉽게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자, A의 S번째의 값이 0이냐, 0인지 비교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죠? 비교 판단하는 겁니다. 자, 0이 아닌 경우, 자, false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자, S의 값을 계속 현재는 1이지만은 계속 1씩 증가시키는 거죠. 1씩 증가시켜서 배열에 있는 값이 0이냐 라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는 아래쪽으로 분기가 되는 겁니다. 분기가 되고, 그 다음 해야 될 것은 이제 t라는 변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왜 t의 값이 s에다 1을 뺐을까요? 자, s 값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S 값이 뭡니까? 0인 경우에 첨자 값이 되는 거죠. 여기선 4가 될 겁니다. 근데 4라는 이 첨자의 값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자, 그 아래쪽에 있는 1을 마이너스한 3이란 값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1을 빼준 겁니다. 1을 빼주고 t 값을 구한 거죠. 그리고 s 값은 여기서 반복을 하면서 이제 배열의 첨자 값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왼쪽에서부터 해서 이렇게 첫 번째 값부터, 이것은 세 번째 값부터 해서 서로 교환을 할 거잖아요. 그죠? 처음과 마지막 값의 위치 값을 이 첨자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1값을 다시 초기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s 값이 되는 거고, 자, 이 첨자의 값이 이제 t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개념 아시겠습니까? 자, 뒤에 이제 디버깅 설명 들어가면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그다음 미드라는 것은, 미드라는 그 변수 이름이 뭐죠? 중간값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int 함수를 이용을 해서 s하고 t 값을 더해서, 자, 이게 1이고 이게 3이라면은 4가 되겠죠? 2로 나누어서 2가 될 겁니다. 자, 이 그 2라는 값의 의미가 뭐죠? 중간 첨자 위치를 뜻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데이터가 이렇게 다섯 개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순으로 출력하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물론 뒤에서 이렇게 출력하면 가장 쉽죠. 가장 쉬운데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교체하는 거죠. 그 다음 2하고 4하고 교체. 그리고 중간 값은 그대로 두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첨자 값을 계속 이동을 할 거지 않습니까? 자, 이동을 하는데 중간 값의 첨자를 만날 때까지, 여기까지만 비교 판단해서 교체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반복하는 횟수는 이 미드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반복을 시키는데 미드 값하고 s 값을 가지고 비교 판단하는 겁니다. 자, s 값은 계속 일씩 증가가 되겠죠. 일씩 증가가 되는 겁니다. 1, 2, 3 이런 식으로 증가가 되는데 언제까지 증가를 하느냐? 중간 위치 값을 가질 때까지 반복을 하는 거예요. 됐죠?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S의 값하고 T의 값하고 이렇게 교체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첫 번째 데이터하고 마지막 데이터하고 서로 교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들이 다 끝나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에 첫 번째 값부터 여섯 번째 값까지 첨자 위치의 값을 그대로 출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결과는 이렇게 되겠죠. 자, 디버깅 한번 해볼게요. 자, 개념은 어느 정도 대충은 아시겠죠? 자, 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는 1, T는 0이죠. 자, temp는 0입니다. 자, 이 조건을 만났네요. 일단 데이터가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자, S 첫 번째 값이 0입니까? 아, S 첫 번째 값이 얼마죠? 10이잖아요. 그죠? 비교 판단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false가 되는 거죠. false. 자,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이동을 해서 S는 S 플러스 1. 뭐, 당연히 첨자 값을 증가를 시키면서 비교 판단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여기서 S라는 변수를 이용을 했기 때문에 S라는 이 값을 바꿔줘야만 이게 의미 있는 반복이 되는 겁니다. 2번도 쉽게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뭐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반복을 해서 0이냐 비교 판단하는 거죠. 비교 판단해서 네 번째에 S 값이 4 값을 가졌을 때 비교 판단하니까 이제 S가 된 거죠. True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제 분기를 하는 겁니다. 자, 분기를 해서 T 값을 S 값은 일단 1로 처음 값으로 해서 초기화를 해줬고 T 값은 여기서 이제 반복을 했을 때 0을 찾았던 그 위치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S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해서 초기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T는 최초의 0으로 초기화를 했지만은 3이 되는 거죠. 왜? S가 4가 되기 때문에 4 빼기 1이 되는 겁니다. 자, 그다음 S 값은 1로 초기화를 했죠. 자, 그리고 mid의 결과 구하면은 1과 자, T, S 값이 1, T 값이 2가 되는 거죠. 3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3하고 1하고 더해서 4가 되고 2로 나누게 되면은 2가 되는 겁니다. 자, mid는 결과가 이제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 temp 함수를 이용을 해서 이제 교체 작업을 해야겠네요. 그죠? Temp는 현재 0값이 되는 거죠. 자, 0에서 A의 S번째. 자, S는 현재 얼마입니까? S는 1이잖아요. 그죠? 첫 번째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10이란 값이 temp에 저장이 되고, 자, 그 다음 A의 T번째, T는 얼마죠? S에다 마이너스 1을 했기 때문에 3이 되는 거죠. 세 번째 데이터. 자, 이 세 번째 30이라는 데이터를 어떻게 한다? 좌변에다가 대입을 해라. 좌변에 대입하게 되면은 A 첫 번째에다가 30이란 값이 저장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현재 1차원 배열에 저장된 값을 나열을 하면요. 30, 20, 30, 0, 40, 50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그죠? 자, 그 다음 T번째에다가 T는 지금 현재 3이죠. 자, 이 위치에다가 temp 얼마 가지고 있습니까? 10 가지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값이 또 10으로 바뀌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10하고 30하고 서로 교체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기서. 자, 이 반복을 언제까지 하는 겁니까? 자, S를 여는 S는 S 플러스 1이라고 해서 계속 증가시키잖아요. 그죠? 자, 당연히 이렇게 S 값이 증가를 시킨다라면은 S 값을 어떤 기준을 통해서 S 값이 기준이 되어서 반복하는 횟수를 정해줄 겁니다. 언제까지? Mid 변수값하고 같을 때까지 반복을 해주면 되겠죠. 반복을 하고 t 값은 반대로 마이너스 1 값을 가져야 돼요. 그렇죠? T는 여기서 출발하고 S는 여기서 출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이쪽으로 감소가 돼야 되고 S 값은 1씩 증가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은 한 번 더 교체 작업이 이루어지죠. 자, 가운데 값이 20인데, 자, 뭐 큰 의미는 없지만은 가운데 값도 이렇게 A 두 번째 20이란 값이 저장이 됩니다. 마지막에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AT 번째, AS 번째는 A 두 번째 20, AT 번째도 A 두 번째 20 값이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디버깅 해보시면은 가운데 있는 값도 한 번 더 작업이 돼요. 각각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S하고 mid 변수 값하고 같은 경우가 발생을 하죠. S가 이 값을 가지고 그리고 mid가 이제 2가 되기 때문에 2와 2 서로 같은 경우에 T로 이제 이렇게 분기가 되는 겁니다. true로 분기가 되고 이제 그 각각의 변수에 이렇게 교체 작업이 다 이루어지고요. 30, 20, 10, 0, 40, 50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가 될 거고요. 처음부터 해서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이 결과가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